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대표 서재밀입니다. 저는 10년째 필라테스 강사를 교육하는 교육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국내에서는 가장 많은 교육생을 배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는 필라테스 센터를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운영을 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10년 정도의 기간 동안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쌓이면서 우리 교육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 좋은 교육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요즘에 저희에게 많은 문의를 주시는 게 같이 교육 사업을 진행해 볼 수 없냐, 아니면 지부를 같이 운영해 볼 수 없냐, 이런 문의들을 많이 주세요. 아무래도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하다 보면 이 추가적인 수익 모델을 찾게 되는데, 그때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교육 사업이라든지 컨텐츠 사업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문의를 주시는데, 현재는 안타깝게도 저희가 이 지부를 더 이상은 확장하지 않고 있고 조금 더 시스템을 개선한 이후에 차후에 이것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. 지금 교육을 진행하진 않지만 저희에게 오셔가지고 이 교육을 한번 들어보시고 정말 이 교육이 좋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해야 되겠다는 확신과 믿음이 생기신다면 이 교육을 얼마든지 활용해서 선생님만의 교육사업, 컨텐츠 사업을 진행해 보셔라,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저희 교육을 활용해서 본인만의 교육사업, 컨텐츠 사업을 진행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성장하고 계신 분들이 참 많아요. 저희가 한 분 한 분 언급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이제 보시고 선생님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얼마든지 저희 교육을 활용해서 선생님이 더 행복해지시고 성장하실 수만 있다면 이 교육을 나누겠다는 마음가짐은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런 의도를 먼저 보여주신다면 저희는 그 이상의 저희가 조언해드리거나 힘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생각해 볼 거고, 얼마든지 이것을 나눌 의향이 있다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